백스윙, 관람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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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람차. 안녕하세요. 안소영 프로입니다. 오늘은 드라이버 탄도에 대한 레슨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다운스윙을 아무리 잘해도 나는 탄도가 높지 않다. 그래서 필드에서 오르막 홀이면 막 20, 30m 거리를 훨씬 손해본다. 이렇게 느끼셨던 분들은 오늘 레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탄도가 안 떠서 누워서 쳐보기도 하고 헤드 페이스를 약간 열어서 쳐보기도 하고 다양한 경험들을 해보셨을 거예요. 그래도 공이 뜨지 않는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한번 공이 안 뜬다는 거를 보여드리면 방금과 같이 좀 낮게. 그래서 지금 보면은 여기 트랙맨 데이터로 보면은 그래도 한 제일 최고점이 20에서 25는 나와야 되는데 지금 10 정도밖에 나오지 않았어요. 이게 그림으로 보면 그렇게 낮아 보이진 않지만, 그래서 오늘 설명드릴 부분은 우리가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 하는 방법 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막 스윙을 하면은 몸이 상당히 우측이 side bending이 많이 꺾였다고 느껴져요. 그래서 임팩트 이후에 공을 치고 쭉 지나가는데 어떻게 보면 아, 이제 좀 일어나 볼까 하는 시점이 너무 빠른 거죠. 그래서 피니쉬에서 공이 안 뜨시는 분들은 피니쉬를 하고 나서 눈을 한번 감아 보세요. 정말 척추가 완벽하게 일자인지 아니면 아주 미세하게 이렇게 우측으로 기울어져 있는지 그거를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무리 단계에서 눈을 감았을 때 척추가, 저는 지금 제 척추를 눈 감고 생각하면 이 정도 느낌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뒤에서 보셨을 때는 막 많이 꺾였다? 그런 느낌은 안 드실 거예요. 다른 프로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다운스윙이 잘 이루어져서 잘 맞았는데도 불구하고 약간 내리는 동작을 해서 임팩트를 하면 살짝 헤드가 열린 느낌으로 임팩이 지나가거든요. 근데 그 느낌도 우측 가면 안 되니까 공이 보완을 할 겸, 그리고 너무 누워져 있는 느낌, 오른쪽에 체중이 있는 느낌 해서 이렇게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약간 탁구로 따지면 이렇게 스매싱 하듯이 뭔가 공이 엄청 안 뜨는 거죠. 그래서 왼쪽으로 말리는 샷도 나오고. 그래서 오늘 천천히 올바른 동작으로 보여드릴게요. 백스윙을 해서 top에서 아래로 움직이면 side bending이 생기면서 약간 자칫하면 여기 치는 거 아니야? 근데 절대 칠 일이 없어요. 만약에 여기 뒤를 치는 분들은 몸이 갑자기 빨라질 경우에는 이제 뒤에서 풀리기는 하는데 느낌이 그렇죠. 칠 것 같으면 더 여기서 스피드를 쭉 해서 열려서 맞을 것 같아. 그래도 우리는 쭉 그러면 스퀘어 쭉 마무리 이렇게 돼요. 그래서 한 번 더 내리는 동작, 다시 수평으로 돌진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스윙의 궤도가 계속 관람차가 움직이는 듯한 느낌? 이런 식으로. 근데 약간 공을 안 뜨는 분들은 이제 공이 맞고 나서 약간 에버랜드 옛날 놀이기구 아실런지 모르겠지만 독수리 요새라는 약간 롤러코스터가 있어요. 그래서 백스윙은 관람차, 다운스윙도 관람차, 그리고 임팩트 이후에는 약간 독수리 요새 돌듯이, 뭐 어떻게 보면 궤적이 바뀌는 거니까. 그래서 그냥 관람차가 움직이듯이 이런 식으로. 아마 뒤에서 보시기에는 제가 그냥 서 있는 것처럼 머리까지 들면 그냥 서 있는 것처럼 보이실 거예요. 근데 저는 이쪽이 조금 뭔가 bending이 느껴져요. 근데 그 bending을 인위적으로 만들면 또 막 이렇게 눕거나 이런 느낌이 나겠죠? 그래서 일부러 만드는 게 아니라 기존에 내리는 동작, 다운스윙이 잘 안 되셨던 분들이 내리는 동작을 하면서 스윙을 하게 되면 우측이 많이 이렇게 곡선으로 보이겠다. 근데 영상 보면은 생각보다 곡선이 안 돼요. 그래서 앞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공이 안 뜨시는 분들이 백스윙도 관람차, 다운스윙도 이제 관람차로 바뀌었어요. 또 관람차로 가면 되는데 여기서는 약간 독수리 요새가 돌듯이 이런 느낌. 그러면 갑자기 공이 뜨려고 하다가도 안 뜨게 되는, 헤드가 급격하게 몸이 돌면서 확 닫히는 구조가 되니까. 그래서 백스윙도 하고 관람차처럼 여기서 아래로 다운스윙, 관람차, 피니시까지 관람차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서 원래 top에서 다운스윙 할 때부터 약간 독수리 요새처럼 막 돌던 분들은 오히려 밑으로 하면 와, 내가 되게 많이 우측이 꺾였겠네. 저 그렇게 많이 꺾이진 않았죠? 근데 이렇게 독수리 요새처럼 수평적으로 돌던 분들은 다운스윙을 올바르게 하면 엄청 많이 꺾인 줄 알 거예요. 그래서 조금 공이 맞으면 약간 바로 일어나려는 그런 동작이 섞이기 때문에 탄도가 뜨지 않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어찌됐건 우리가 인위적으로 공을 치고 뭔가 우측 몸을 이렇게 일으켜 세우는 그런 동작은 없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약간 빈스윙으로 먼저 보여드리면 백스윙을 하고 지금처럼 그러면 약간 누웠다가 일어났다가 너무 여러 가지를 반복하는 것 같죠? 다시 한번 지금처럼 이러면 공이 안 뜨기도 하는데 간혹 우측 갈 수도 있어요. 공이 우탄. 그리고 올바른 동작은 백스윙을 하고 지금처럼 일어나는 동작이 없죠? 이렇게 몸을 일으켜 세우는 백스윙 그래서 시선은 이렇게 들죠, 보통. 그래서 뭔가 일어난다, 인위적으로 서 있는 느낌을 주려고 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올바른 동작으로 하나 하고, 그리고 잘못된 동작은 오늘은 생략을 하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까 초반에 보여드려서. 아까 제가 설명드린 놀이기구를 상상하고 비유해서 상상을 하는 거죠. 올라갈 때도 관람차 느낌, 내려올 때도 손이 관람차 느낌 방향으로, 그리고 치고 나서도 관람차 느낌. 그래서 중간에 독수리오세라는 놀이기구를 아실는지 모르겠지만 약간 이렇게 옆으로 도는 롤러코스터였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렇게 사이드로 도는 듯한 느낌이 섞여 있는지 중간에. 그렇죠. 지금이 한 23 최고점이, 그래서 적어도 20도, 20.20m 최고점일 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정도는 넘어야 어느 정도 캐리 거리를 확보할 수 있는 거라서, 그래서 탄도가 좀 안 뜨시는 분들, 백스윙부터 다운스윙, 그리고 임팩트 이후에 팔로스루 피니시까지 한 방향으로 움직이는 느낌이 나는지, 어떻게 보면 몸이 아니라 팔이 다니는 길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맨손으로 연습을 해보자면은 손이 관람차처럼 다니고 있고, 여기서도 관람차처럼 다니고 있고, 내릴 때도 관람차처럼 다니고 있고, 관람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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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시 한번 백스윙, 백스윙, 관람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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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래서 제가 방금 손이 약간씩 변하는 거 보셨을 거예요. 그게 어떻게 보면 이 손도 이 팔 무게랑 완전 이게 조금 동일하진 않잖아요. 이 전체 무게가. 그래서 만약에 제가 돌아가는 부분에서 돌리지 않았더라면 되게 스윙이 어색해졌을 거예요. 예를 들어 관람차, 관람차, 너무 어색하죠. 이거는 손 모양을 유지해서 아, 그대로 이렇게 해야겠구나. 근데 그냥 관람차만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은 손을 쭉 관람차, 관람차. 제가 일부러 슬슬슬슬 연 건 아니에요. 그게 아마 여러분들 해보시면은 구조상 더 편한 구조예요. 그냥 자연스럽다고 해야 될까요? 인위적이지 않고. 그래서 관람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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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람차. 근데 여기서는 또 그냥 이게 편하죠. 관람차. 갑자기 여기서 계속 관람차 이런 느낌은 불편해요. 관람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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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람차 보이시죠, 손? 여기서 덮어버리면 몸이 어때요? 우측 몸이 올라와요. 그래서 관람차, 관람차. 여기서는 이대로 못 가겠으니까 손이 관람차 저절로 돌아가죠. 관람차, 관람차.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는 손 동작은 사실 클럽으로 했을 때는 무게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우리가 의도하지 않아도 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방금 마지막에 설명드린 그 연습 방법을 맨손으로 연습을 해 보신다면은 내가 과연 궤적을 하나로 생각하고 있는지, 다운스윙 때는 이 궤적으로 생각하고 임팩트 이후에 팔로스루는 다른 원을 그리고 있진 않은지, 다른 궤적을 그리고 있진 않은지 판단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언도 사실 마찬가지지만 아이언은 로프트가 더 있기도 하고 좀 찍으면 돼서 그렇게 많이 뜬다 안 뜬다에 대한 체크가 어렵지만, 드라이버는 확실히 탄도가 안 나시는 분들은 이 궤도가 두 가지 궤도로 다운스윙이 이루어지고 있을 확률이 높으니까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나는 팔로스루가 아니라 다운스윙의 문제인 것 같다? 그러면 제가 그동안 내리는 방향에 대해서 설명드린 것과 내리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린 부분 영상을 참고하신다면은 이 양쪽 궤도를 이렇게 잘 맞출 수 있는 연습이 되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레슨 영상 보시고 낮게 가시는 분들 탄도가 어느 정도 좋은 탄도로, 그리고 캐리가 비거리가 많이 날 수 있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레슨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